예, 창조와 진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 인체의 정교함과 그리고 진화론자들에 의해서 주장되는 척추어류 이전의 진화의 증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진화론자들에 의해서 주장되는 척추어류 이후의 진화의 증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에도 교과서에 등장하는 가장 잘 알려진 진화의 증거는 핀치새입니다. 갈라파고스 제도의 섬에서 다윈은 핀치새들의 부리가 다 다름을 확인하였고 이것이 바로 진화의 증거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즉 원래는 핀치새의 부리가 한 종류였지만 오랜 세월 동안 자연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부리 모양의 핀치새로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화의 증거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사람들의 피부색에 따라 황인, 백인, 흑인으로 나뉘는 것과 같습니다. 모두 사람이지만 그 피부색이 다른 것입니다. 종의 다양성이지 진화와는 무관합니다. 고양이도 모양이 다 같지 않고 개도 모양이 다 같지 않습니다. 핀치새의 부리가 다 다르지만 어쨌든 모두 핀치새입니다. 황인, 흑인, 백인은 피부색이 다 다르지만 모두 사람입니다. 같은 종 안에서는 얼마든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창조론이 주장하는 것은 생명체들이 각 종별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종을 뛰어넘는 진화는 없다는 것이지 종 안에서의 다양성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즉 때때로 엄미와 색깔과 모양이 다른 고양이가 태어날 수 있지만 절대로 고양이에게서 개가 태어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양이와 개의 유전자는 완전히 다르므로 자연적인 돌연변이 현상에 의해서 고양이의 유전자가 개의 유전자로 바뀔 확률은 수학적으로 제로이기 때문입니다. 진화론자들은 현대의 모든 생명체들이 공통의 원시 생물로부터 진화되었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는 진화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종을 뛰어넘는 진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류가 파충류가 되거나 파충류가 새가 되는 증거를 보여야 합니다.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중간 화석입니다. 중간 화석이란 중간 단계, 즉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진화할 때 거치게 되는 과도기적 단계의 생물 종에 대한 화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진화론자들은 그림에서와 같이 어류가 양서류로, 그리고 양서류가 파충류로 진화했다고 얘기합니다. 어류가 하루아침에 양서류가 되지 않고 수천만 년에서 수억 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진화했다고 얘기하므로 발굴되는 화석 중 대부분은 이러한 중간 형태를 띠는 중간 화석이어야 합니다. 즉 어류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다리가 한 개 또는 두 개가 달린 그런 화석이 대량으로 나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억 년에 걸쳐서 어류에서 양서류로 진화했으니까요. 하지만 결론은 어떨까요? 그러한 중간 화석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발굴된 화석은 수억 개가 넘을 정도로 많지만 그 중에 확실한 중간 화석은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윈은 약 이백 년 전 진화론을 처음 주장할 때 당대에는 중간 화석이 없었지만 미래에 더 많은 화석이 발굴되면 무수히 많은 중간 화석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발굴된 수억 개의 화석 중 확실한 중간 화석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확실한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중간 화석이 몇 개 있긴 하나 창조론자를 비롯한 여러 많은 지질학자들은 그 화석을 중간 화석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예시를 말씀드릴 테니 성도 여러분들이 한번 중립적인 입장에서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화석이 중간 화석이 될 수 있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화론자들이 가장 확실하다고 여기는 중간 화석 중 하나는 바로 시조새 화석입니다. 아마 많이들 아실 텐데요. 파충류에서 조류로 진화할 때 그 중간 형태의 생물이라고 진화론자들이 주장합니다. 하지만 창조론자들은 이 시조새를 그냥 일반 새로 여기고 있습니다. 진화론자들이 시조새를 파충류에서 조류로 진화하는 과정의 중간 형태 생물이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깃털 끝에 달린 발톱, 뼈가 있는 긴 꼬리, 부리의 치아 등입니다. 즉 깃털은 새의 특징이고 발톱은 파충류의 특징인데 깃털 끝에 발톱이 있으니 이 시조새는 바로 파충류와 조류의 중간 단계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지구상에 살고 있는 새들 중에도 깃털 끝에 발톱이 달린 새들이 있습니다. 남아메리카의 호에친이라는 새도 날개 끝에 발톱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류학자들이 호에친이라는 새를 파충류와 조류의 중간 형태라고 얘기할까요? 아닙니다. 그냥 백 퍼센트 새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부리 사이에 치아가 있다고 해서 진화론자들은 새와 파충류의 중간 형태라고 얘기하는데 화석으로 나타나는 일반 새들도 치아를 가진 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조새가 발견된 지질시대의 암석에서 일반 새의 화석도 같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진화론적 조류 전문가인 스윈톤은 파충류에서 조류, 조류로의 변화를 명백히 보여주는 화석 증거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학자들이 시조새는 그냥 새 중의 하나일 뿐이라고 판단합니다. 이 시조새가 바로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가장 강력한 중간 화석인 것입니다. 결국 대표적 진화론자인 스티븐 굴드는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어떤 중간 화석도 없다고 말이죠. 오히려 화석의 발견은 창조론자들의 주장을 더 강화시켜줍니다. 현재 십억 개 이상의 화석이 발굴되었는데 그 대부분은 지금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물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화론자들은 사억 오천만 년 전에 살았던 생물의 화석이라고 하지만 현재도 똑같은 모양으로 그냥 잘 살고 있습니다.
사억 오천만 년 전 화석으로 발견된 투구게는 지금도 여전히 똑같은 모양을 유지하고 있고, 사억 년 전 화석으로 발견된 실러캔스라는 꽤 큰 물고기도 천구백삼십팔 년 남아프리카 앞바다에서 똑같은 모양으로, 모양으로 헤엄치고 있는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화석이 이러합니다. 만약 진화가 사실이라면 발굴되는 대부분의 화석이 중간 화석이거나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멸종된 과거의 생물이어야 하는데 화석 증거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생물들이 진화되지 않았다는 증거인 것이죠. 또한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고 해서 진화론자들을 아주 곤혹스럽게 만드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질학 발굴을 해봤더니 다양한 모양과 종물의, 종류의 바다 생물들이 어느 시점에 갑자기 다 생겨난 것입니다. 진화론자들은 단세포에서부터 수십억 년에 걸쳐 진화를 해서 바다 생물이 생겼다고 믿고 있는데, 실제 화석 발굴이 말해주는 것은 대부분의 바다 생물이 어느 시점에 갑자기 생겨난 것입니다. 생물이 진화된 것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이렇듯 과학적인 증거들은 진화론을 지지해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화론이 사실이 아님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자, 교과서에 또 나오는 이론이 바로 해켈의 진화 재현설입니다. 이것은 사람을 포함한 모든 동물의 발생 초기 모습이 매우 비슷한데 이것이 바로 진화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천팔백육십 년에 해켈이 발표한 그림을 보면 정말로 어류, 양서류, 파충류, 조류, 그리고 사람의 발생 초기 배아의 모습이 거의 동일합니다. 진화론의 강력한 증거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허탈하게도 이 그림은 조작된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림이 아니라 실제 사진을 찍어본 결과 어류, 파충류, 포유류의 배아 모양은 모두 제각각이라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영국의 발생학자인 미카엘 리차드슨은 생물학에 있어서 가장 유명한 사기로 판명될 것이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교과서에서 진화의 증거로 사용되는 또 다른 근거는 바로 유사성입니다. 즉 그림에서 보듯이 사람과 개, 새, 고래의 발가락, 아, 발가락 다리의 뼈가 유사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디엔에이의 염기서열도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우선 염기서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그림에서는 침팬지와 사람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동일하다고 하지만 사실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동일합니다. 팔십 퍼센트도 상당히 높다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염기서열이 총 이십억 정도 되니까 침팬지와 사람이 팔십 퍼센트 동일하다는 얘기는 이십 퍼센트인 무려 사억 개 정도의 염기서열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유사할 수도 있고 많이 차이가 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진화론자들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유전자가 유사하다고 칩시다. 하지만 이러한 유사성이 진화의 증거가 될 수 있는지 저는 그것이 의문입니다. 사람을 비롯한 우리 생명체는 모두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지구상에서 생존하는 거지요. 그래서 모든 생명체들은 공통적으로 호흡을 해야 하고 에너지를 위해서 음식을 먹어야 하고 소화가 다 된 다음 배설해야 하고 또 걷든지 뛰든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빛을 이용해서 봐야 하고 소리를 들어야 하고 냄새를 맡아야 합니다. 따라서 창조자 입장에서는 그 형태라든가 또는 세포의 기능을 결정하는 유전자를 비슷하게 창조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생명체들 사이에서 형태와 유전자가 완전히 달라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여기 그림에 자전거와 자동차와 비행기가 있습니다. 이들은 겉모양이 많이 달라 보이지만 세부 형태와 기능에서는 공통점이 많습니다. 바퀴가 있고 의자가 있고 핸들이 있고 브레이크가 있고 가동 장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공통점이 많을까요? 이 자전거, 자동차, 비행기 모두 빠르면서도 안전하게 이동하는 것이 공통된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이들을 이렇게 비슷하게 만든 것입니다. 생물체의 유사성은 진화론자들에게는 진화의 증거가 될 수 있지만 창조론자들에게는 또 창조의 증거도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사성을 가지고 진화의 증거라고 주장하는 것은 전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진화의 증거로 교과서에 나오는 것이 바로 기린입니다. 기린은 다윈이 주장한 자연선택설을 잘 증명한다고 진화론자들이 주장합니다. 즉 원래 기린은 목이 짧았는데 목이 긴 돌연변이 기린이 등장하면서 상대적으로 목이 짧은 기린은 먹이 경쟁에서 밀려서 죽고, 그래서 지금은 목이 긴 기린만 살아남아서 기린의 목이 결과적으로 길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일단 이 이야기에 수긍이 가십니까? 목이 짧으면 먹이 경쟁에서 밀려서 죽습니까? 그러면 동물 중에 목이 짧은 동물은 다 죽어야 합니까? 오히려 목이 짧으면 바닥에 있는 풀도 먹을 수 있으니 더 유리한 것 아닌가요? 이솝 우화에 나올 법한 이야기가 이렇게 과학 교과서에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실리는 것 같아서 씁쓸합니다. 자, 그러면 진화론자들은 어떤 근거를 가지고 현대 기린의 선조는 목이 짧았다고 얘기할까요? 진화론자들이 내세우는 증거는 바로 사모테리움이라는 짐승입니다. 지금은 멸종하고 없고 화석에만 등장합니다. 이 동물은 기린만큼은 아니지만 다른 동물에 비해서 목이 긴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사모테리움 화석은 기린의 목이 원래는 짧았는데 점차 길어졌음을 입증하는 중간 단계의 화석이라고 진화론자들은 얘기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모테리움이 기린의 선조라는 다른 어떤 증거도 없는데 사모테리움의 목 길이가 일반 동물과 기린의 중간이라고 해서 사모테리움은 기린의 선조라고 얘기하는 것이 합당한가요? 최소한 사모테리움의 목이 점점 길어지는 연속적인 화석이 있어야지요. 그런 것 하나도 없이 그냥 다른 동물들보다 조금 목이 긴 화석을 하나 들고 와서 이게 기린의 조상이라고 얘기하면 그걸 받아들여야 합니까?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기린은 목만 긴 것이 아닙니다. 기린은 긴 목을 통해 머리까지 피를 보내기 위해서 일반 동물보다 훨씬 튼튼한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한 심장에 의해서 혈액이 과-, 뇌로 과다하게 흘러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경이로운 그물이라고 불리는 갯솜 조직이 뇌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화론자들은 목이 긴 돌연변이 기린이 생길 때 이렇게 긴 목을 보완하기 위해서 심장과 뇌 조직까지 거기에 맞춘 맞춤형 돌연변이가 우연히 같이 일어났다는 얘기가 됩니다. 진화론자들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척추어류 이후의 진화의 증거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핀치새, 시조새로 대표되는 중간화석, 캄브리아기 대폭발, 생물체 종간의 형태학적 및 유전적 유사성, 그리고 기린의 진화로 대표되는 자연선택설을 살펴봤습니다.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과학적인 근거들이 합당해서 진화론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과학을 부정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저처럼 진화론을 지지하는 근거가 너무 부실해서 과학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자, 다음 시간에는 유인원에서 인간으로의 진화에 대한 증거를 살펴본 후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진화론에 대한 영상, 그리고 우리 세포 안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